three month Eyebrow는 말 그대로 삼 개월간 유지되는 반영구 눈썹 문신인데요. 예전에는 이게 영구적인 문신을 많이 했었어요. 이십, 삼십 년 전에는 그 할머님들 보시면은 이제 눈썹 펄해지고 이제 초록색 되고, 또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퍼런색 번진 거 많이 보셨죠? 그게 싫어서 나온 게 three month Eyebrow입니다. 음, 어, 미국이나 유럽 같은 그 서양인 분들은 눈썹을 할 때 평생 오래가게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첫날부터 짱구가 된다거나 아니면 시간이 흘러서 색이 변질이 되는 거를 극히 싫어해서 정말 메이크업 받는 것처럼 오늘부터 자연스럽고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 흐려져서 아예 아무것도 안 남는 이런 걸 많이 원하세요. 그래서 three month Eyebrow가 탄생되었죠. three month Eyebrow 코리아는 동양인의 니즈에 맞춰서 서양인과는 다르게 두 번 코스를 진행하는데요. 한 번을 하면 삼 개월이 가지만 빠른 시간 안에 리터치를 받으면 일 년 정도 유지력이 길어져요. 본인의 취향에 따라 유지력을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는 디아이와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눈썹을 엷게 넣으면 빨리 빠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좀 진하게 해달라. 진하면 오래 갈 거니까. 근데 그런 개념은 지금도 다른 반영구 문신샵에서는 이렇게 진하게 해줘요. 그런데 한 번에 진하고 깊게 넣으면 시간이 흘러서 색이 변질이 되거든요. 그게 안 좋아서 이제 여러 번 겹겹으로 쌓아 올리면 이제 유지력도 높아지고 색이 변해도 예쁘게 변하고 모든 게 가능하죠. 눈썹을 처음 받으시면 첫날부터 자연스럽게 해드리는데 주변에서 아무도 못 알아봐요. 했는지 안 했는지조차. 그러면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지나면 색이 한 톤 흐려지는데, 그때 이제 직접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이분이 얼마나 눈썹이 빠지는 분인지를 먼저 체크가 필요해요. 그래야 많이 빠진 분들은 아, 이분은 많이 빠지는 타입의 눈썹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하게 넣어 드릴 수 있고, 또 군데군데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런 부분을 위주로 좀 진하게 하고 나머지 부분은 연하게 해야죠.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줘야 되고, 그리고 아예 싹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분들에 비해서 두 번, 세 번 더 하셔야 돼요. 열 개, 열 개. 피부에 상처를 내지 않기 위해서. 예를 들어 헤어샵을 갔을 때 파마를 하잖아요. 머리가 좋은 사람들, 그러니까 머리숱도 많고 좀 강하고 이 컨디션이 좋은 분들은 파마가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돼요. 오랫동안. 근데 이제 머리가 얇고 머리숱도 별로 없고 좀 그런 분들은 똑같은 파마를 해도 일 개월 가다 풀려버리고, 어, 상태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three month Eyebrow의 방식은 연하게 여러 번 쌓아 올려서 오래 유지되게 하는 방식이에요. 뭐 예를 들어 한 번에 진하게 넣어서 오래 가게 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첫날 딱지도 생기고 시간이 지나서 색의 변질이 많이 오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연하게 여러 겹, 여러 겹 하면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three month Eyebrow의 고객은 보통 한 번에 진하게 해서 짱구 눈썹이 돼서 이 돌아다닐 수 없다고 생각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 품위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그런 분들이 어, 정말 자연스러운 걸 찾으시는데 그런 분들이 three month Eyebrow의 고객이십니다. 이 three month Eyebrow는 그 딱지를 질 정도 데미지를 주지 않아요. 보통 리터치를 한 달 뒤에 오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딱지가 생기고 딱지가 또 이제 없어지고 그러면서 피부가 회복을 하는 시간이 사 주 정도, 그래서 한 달 뒤에 오라고 하는데 three month Eyebrow 같은 경우에는 딱지가 지지 않기 때문에 탈각 과정조차 없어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면 한 톤 흐려지는 정도를 알 수 있어서 그때 바로 리터치를 진행합니다. 한 번에 진하게 하는 것보다 이제 나눠서 엷은 색을 여러 번 쌓아 올리면 오히려 더 지속력이 오래 갑니다. 보통 두 번이 한 코스인데요. 이제 두 번을 하고 나서 이제 한 달 정도를 지내다 보면 이게 정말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정말 만족하는지 그런 걸 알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돼요. 그러면 이제 오래 간직하고 싶잖아요. 키포인트가 빠지고 나서 오는 게 아니고 좋을 때, 좋은 상황일 때 한 번 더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대로. 그러면 더 오래 유지가 되고 그런 리터치 작업이 더 진하게 하는 작업이 아니에요. 유지를 오래 하려고 하는 작업이지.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색이 흐려져서 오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랑 비슷한 효과를 발휘해요. 모양을 바꾸고 싶은 분들은 색이 빠지길 원해요. 어떤 분들은 계속 삼 개월에 한 번씩 오셔서 아예 사라지고 다시 하고 아예 사라지고 다시 하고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눈썹에 예민하신 분들. 유행이 지나면은 좀 모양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고정해서 쭉 가는 거 싫어하세요. 이제 흐려져서 오시는 분들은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오래 유지되고 싶으신 분들은 흐려지기 전에 와서 리터치 작업으로 오래 유지를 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나는 괜찮다, 난 더 진하게 해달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three month Eyebrow랑 방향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런 일반적인 그런 진하게 짱구처럼 오래 가도 된다 이런 분들은 어, 타샵에 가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취향은 다 다르기 때문이죠. 아프지 않고요. 보통 예전에 눈썹을 하셨을 때 아팠던 기억 때문에 더 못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안 해봤으니까 아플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세요. three month Eyebrow를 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라던가 어, 언제 시작해요? 이미 시작했는데 그 정도로 아프지 않습니다.
우선 또 다른 점은 보통 눕잖아요. 누웠다 일어나시죠. 앉아서 진행을 해요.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울을 보면서 진행을 하는데 서로 소통을 할 수가 있고 눈도 떴다 감았다 하면서 대칭도 맞추시면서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를 대거나 칸을 그려서 디자인해 주지 않고요. 메이크업 방식으로 정확하게 색감과 모양을 구현해내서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시뮬레이션에서 보여드린 다음에 진행을 해요. 시간은 십이 분 보통 소요되고요. 짧으면 십 분, 늦어도 십오 분 안에 끝납니다. 프로는 잡동작이 없습니다. 주의사항은 없고요. 뭐 술 마시지 마라, 여기 뭐 발라라, 그거는 딱지가 져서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런 거고, 딱지가 지지 않기 때문에 첫날부터 운동을 하셔도 되고 뭐 세안, 음주 다 가능하세요. 주의사항이 없어요. 일반적인 눈썹 문신이랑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일부터 눈썹 문신한 것 같지 않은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데요. 예를 들어 주변 분들이 보기에 어, 너 예뻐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진 것 같긴 한데 눈썹 문신한지 몰랐다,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 시간이 지나서도 빨갛게 잔흔이 남는다거나 예, 초록색, 파란색, 어머님들처럼 색깔이 변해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진다거나 변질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완벽한 자연스러움이 three month Eyebrow가 추구하는 철학이며 방향입니다.